찾아주마.
난 갱플이라 귤 닉네임 어떠냐고요? 어, 나가요. 나가. 아니, 이게 나 갱플이라 귤은 좀 아니잖아. 뭐야 그게. 엉망이잖아. 만기퇴소님 동생은 천기퇴소 같이 나가. 어, 뭐해 둘이 같이 손잡고 나가. 만기퇴소 반대는 만기. 그냥 다 나가! 나 혼자 있고 싶어. 나가 다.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고 있어 갑자기. 응? 아니 오전 열한 시부터 왜 그래? 뭔 소리야 저게. 노틸 자르반 들어오면서 갱플 궁 깔면 좋아 죽는 조합인데 그죠? 탑아크샨 아닐 수도? 백스벤의 아크샨인데? 뭘까? 근데 이거는 탑아크샨의 미드 아칼리라고 생각하는 게 맞긴 해. 왜냐면은 몰라. 그냥 그렇게 생각할게요. 그러니까 내가 더 어려운 게 아크샨이니까 방어룬 들고 가자고. 근데 아크샨이면은 체력을 들면 존나 힘들어서 안 돼. 최악을 생각해야 되잖아 사람이 항상. 이 씨발 아칼리네. 아니 체력 들라고 좀 세게 말을 하던가요. 좆됐잖아. 아니 조금만 더 어필을 해주지 그랬어. 응? 아, 이 마방 들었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. 응? 뭐야, 챌린저 칠백삼십육 점이야. 왜 큐 왜 이래 이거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니 나 부캐 돌렸잖아. 왜 본캐 큐가 잡혀 이거 뭐야.
꼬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.
상대 TF Blade라고요? 아 진짜로? 와 레전드네. 이 사람 칠백 점이야 지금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니 그래 저번에 한번 만났는데 고수 냄새 확실히 나더라고. 어, 저 사람 고수였어 확실히.
배신자에게
어 근데 마방 안 들었으니까 일단 핸디캡 드렸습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런 건 백분, 내 영혼은 그대로다.
저거 씨에스 어떻게 먹으려고
빌지워터 쥐새낀 절대 믿지 마라.
이를 찍었대.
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.
쓰레기 같은 놈.
와드를 한 거 같은데 여기 아닌가?
쉽게 죽여주진 않겠다. 금화를 내놓아. 화약맛 좀 봐라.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.
왜 맞아 이거?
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. 화약통이다. 금화를 내놓아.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. 버러지들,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
뭐야?
심판의 날이 다가온다. 깨져서 돌아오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냥 프리징 해야겠는데 그죠? 텔을 탔어. 못 믿는데 이거?
쓰레기 같은 놈. 학살은 계속된다. 학살자의 보디에 매달아 버려라. 또 간다. 금화를 내놓아. 말은 필요 없다. 몸으로 보여주마. 버러지들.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.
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 타올라라.
아이고.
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. 화약맛 좀 봐라. 난도질을 해주마. 더 강해져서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. 용서도 절대 안 하고 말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킬 들어왔어.
금화를 내놓아. 징징거려봤자 소용없다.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
집중 좀 할게요. 말 많이 못해도 집중 좀 합시다.
쓰레기 같은 놈. 또 간다. 예. 가차없이 처단하마. 이 맛이야. 버러지들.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화약통이다. 뼈를 으스러뜨려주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학살은 계속된다.
아니, 이걸 날라와? 아니 블레이드 형, 이거 날라올 거 아니잖아. 응? 이걸 날라오고 앉았어? <clears throat> 아니 블레이드 형 조회수 맛있게 먹을게 그냥. 어. 오늘 소고기 먹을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타올라라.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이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까비다.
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.
노텔이 안 보이는데?
이런 건 백분. 내 영혼은 그대로다. 쓰레기 같은 놈. 빌지워터 쥐새끼는 절대 믿지 마라.
집중하세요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. 금화를 내놓아. 더 돌아오마.
아, 엘라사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쉽게 죽여주진 않겠다.
더블 킬.
화약 맛 좀 봐라. 쓰레기 같은 놈. 음. 바다나 인간 섞인 매 한 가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웬만한 건 다 되는군. 좋아.
이미 이긴 것 같은데, 그죠?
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. 타올라라. 이제 고기야. 금화를 내놓아.
학살 중입니다.
까비?
평화가 함께하시길.
적을 처치.
제압되었습니다.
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 화약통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또 간다. 금화를 내놓아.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쓰레기 같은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화약맛 좀 봐라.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
용 버리고 top 쪽 올라나?
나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흔들
좀처럼 웃는 법이 없지.
가엔.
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뭐야? 어? 아, 잘못 잘못 눌렀어. 미안.
타올라라. 일지워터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
어, 미안. 아우씨, 잘못 눌렀다, 야. 아니, 나도 모르게 어, 파란색 장신구 하려다가 쏘리 이걸 눌러버렸네.
너, 이 맛이야.
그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화약맛 좀 봐라.
더블 킬.
가차없이 처단하마.
적 트리플 킬.
못됐다.
적을 당했습니다.
어, 이거 괜히 씨 전령 욕심내가지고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 밀었. 아, 돈 안 들어왔어. 이 쓰레기 게임 씨. 야, 개 같은 거. 아니, 밀었으니까 됐죠 뭐. 아, 저게 얼마짜린데.
제압되었습니다.
피해. 음. 아, 얘 타워 맞아가지고 뺐구나. <laughs> 이게 근데 아크샨이 구 킬이라 내가 아크다, 아크샨 십삼 되면 이길만 하죠, 그래도. 어. 라인이 개같네.
천천히 죽여준다.
엘레사
세례를 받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.
밀자, 밀자.
또 간다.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.
흔들리지 말아요.
떨어지다.
라스리안 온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카르마 이걸 점화까지 박았어?
집중하세요.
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. 타올라라.
살짝
평화가 함께하시.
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.
집에 가고 싶지가 않은데.
나는 박수갈 칠판이 있는
쓰레기 같은 놈.
그건 네 중요한 것.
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.
나 블루 먹고 싶은데.
이런 건 뿐, 내 영혼은 그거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가
더블
화약통이다.
Triple kill.
또 간다. 아직 지켜볼 수 있다.
뭐야 이게 뭐.
타올라라. 떨어지되 금화를 내놓아.
박을만한 것 같은데.
빌지워터 쥐새끼 절대 믿지 마라. 떨어지되 가소로운 것 화약 맛 좀 봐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닷물
라스리안 온디.
아, 이게?
흔들리지.
씨발 징수의 총 뭐야, 개쎄네.
제압되었습니다.
맞긴 했어 얘들아. 힘내. 나이스. 바론 쳐, 바론 쳐.
흔들리지 말아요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그냥 생각해라. <clears throat> 나이스.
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 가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Yes.
내 손에 넣을 수 없는
진짜 그냥 이거 혼자 있다가 잘리겠다, 그죠?
가엔나.
모조리 불살라주지.
흔들리.
학살 중입니다.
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.
사 엘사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할만한가?
안 놀라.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 강해져서 돌아오마. 금화를 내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너의 날이 다가온다. 타올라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쓰레기 같은 놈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
집중하세요. 라스리안 온비. 평화가 함께하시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학살자의 매달아 버려라.
집중하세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
흔들리지 말아요. 가에
많은 필요 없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몸으로 보여주마.
사 엘사 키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
적을 처치.
라스리안 온비. 평화가 함께하시길.
용의 트리플 킬.
비비는 아마
적을 처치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 가엔나 키리.
학살 중입니다.
아이고.
집중하세요.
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 학살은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.
뭔 템 가야 되냐? 아, 갈 게 없다. 그죠?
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.
집중하세요. 사, 엘.
일시원을 처치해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
텔 타도 됐겠네. 안전하게 하려고 안 탔는데 타도 됐겠다. 그죠?
흔들리지 마라.
가차없이 처단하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라스리안 온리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.
음, 이속 좀 주지 마봐 얘야.
흔들리지 마라. 집중하세요.
기필코
이속을 주니까 이큐이가 자꾸 삑 나잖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가엔나 히.
이 맛이야. 화약통이다.
사 엘사 티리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적을 처치.
흔들리지 마라. 집중하세요.
소환사 한 명 게임 중.
나이스!
소환사 한 명 게임.
나이스! 형 조회수 맛있게 먹을게. 그냥 조회수 치트키거든요. TF Blade 형이. 그죠? <clears throat> 그래서 top 차이 한번 쳐줘야 되는데, 그지? 까비.
I'm alone, I'm a broken home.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. I'm letting.